할렐루야. 네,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또 가정 가운데 날마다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해지고 싶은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우리도 모르게 불행함을 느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에 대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중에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바로 염려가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염려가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으면서 고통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행복과 또 불행한 삶을 매 순간 이 양갈래길을 고민하면서 살아가다가 이 염려를 이기지 못해서 불행한 삶을 선택하는 그런 잘못된 결론을 만들어 버릴 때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당면한 현실은 어떻습니까? 겉보기에는 세상이 점점 풍요로워지는 것 같은데 오히려 염려가 늘어나고 있잖아요. 남녀노소 각계각층을 만나, 막, 막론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모두가 다 이 염려를 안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청년은 청년대로 염려가 많습니다. 대학에 못 가면 어떡하지? 졸업을 못하면 어떻게 하지? 또 취직은 어떻게 하지? 결혼은 누구나 누구랑 해야 하지? 장년은 장년대로 염려가 많습니다. 직장에서 쫓겨나면 어떡하지? 사업이 망하면 어떡하지? 가정에 혹시 우환이 생기면 어떡하지? 나의 자녀들이 혹시 잘못되면 어떡하지? 그런 염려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또 중년이나 노년도 나름대로의 염려가 많습니다. 혹시 몹쓸 병에 걸리면 어떻게 하지? 사고가 나면 어떻게 하지? 혹시 노후에 먹고 살 것이 부족하면 어떻게 하지? 혹시 일찍 죽으면 어떻게 하지? 그런 것들을 염려하며 살아갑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들도 다 저마다의 염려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현실이 이렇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염려에 짓눌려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염려하지 말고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염려하고 싶지 않다고 해서 염려하고 싶지 않지만 그것이 내 마음대로 되냔 말이죠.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지만 나도 모를 때가 많고 내가 컨트롤할 수 없을 때가 훨씬 많은 것이 또 현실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염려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는 것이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기도인 줄로 깨달으시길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야말로 우리를 매고자 하는 그 모든 염려를 풀어낼 수 있는 해독제와 같은 거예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마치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컵에 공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공기를 확실하게 그리고 손쉽게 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물로 가득 채우면 공기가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섣불리 공기를 빼봐, 뺀다고 해봤자 금세 공기가 밀려 들어오잖아요.
우리의 염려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염려 안 한다고 애를 써도 금세 염려가 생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무엇으로 채워야 한다, 하냐면 바로 기도로 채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염려가 감히 이 우리의 삶에 밀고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도가 다 막아버리기 때문에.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유명한 말씀인데요. 어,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즉 하나에서 열까지, 또 처음부터 끝까지 마지막까지, 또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그 모든 것들을 기도로 감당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뉴욕 리디머 장로교회 설립자인 팀 켈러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는 미국의 대표적인 목사로서 그의 저서 다수가 우리말로 번역되어 많은 이들에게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가 이십여 년 전에 이 갑상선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여러 차례 수술을 받고 치료를 받는 가운데 이제는 그의 부인까지 크론병에 걸리게 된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목회를 포기할 생각까지 들었을 정도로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내 사역은 어떻게 해야 되나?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매일같이 짓눌러서 더 이상 사역을 할 수 없는 그런, 그런 상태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바로 그 시기에 큰 기쁨을 발견하게 됩니다. 고통의 풀무불 가운데 찾아오셔서 함께 거하시는 주님을 체험하게 된 거예요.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을까? 처음에는 염려로 가득했지만 그러던 어느 날 아내 케이티가 팀 켈러 목사님에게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제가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좀 읽어드리면, 우리 매일 밤 머리를 맞대고 함께 기도합시다. 불치병을 선고한 의사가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에 약을 꼭 먹으라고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잊어버리고 안 먹으면 죽는다고 경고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마 꼬박꼬박 챙겨 먹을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꼬박꼬박 기도하는 게 당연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함께 기도하다가 치유의 은혜를 체험하고 또 건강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그는 성공적으로 다시 재기해서 여러 사역들을 잘 감당하다가 작년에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기도가 고난을 이기는 능력이 되었다고 하는 거죠. 이것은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인데요. 다 함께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지금 예루살렘 교회 최고 지도자인 베드로가 옥에 갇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때 교회가 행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염려를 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했습니까? 기도를 했습니다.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대충 기도한 것이 아니라 교회가 마음을 합해서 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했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 말씀에 소망이 있습니다. 지도자가 감옥에 갇히고 위기 상황에 빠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답답한 현실 속에서 교회는 기도하더라. 이 말씀 속에 생명이 있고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왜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까요? 본문은 초대교회 시대에 베드로가 투옥됐다가 기적적으로 출옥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사건의 시대적 배경을 우리가 조금 전 읽었던 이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은 이렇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함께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보통 학자들은 이때를 에이디 사십사 년경으로 추정을 하는데요. 여기서 헤롯 왕은 헤롯 아그립바 일 세를 의미합니다. 헤롯은 친로마 인생, 로마 인사인데다가 정통 유대인이 아니어서 늘 유대인들에게 인정받지 못해서 늘 정정긍긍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서 이들을 잘 통치하고 다스릴 수 있을까가 이 사람의 핵심 관심사였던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교회를 핍박하면 유대인들이 좋아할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기독교인들을 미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보기로 이 헤롯이 누구를 죽이게 되냐면 야고보 사도를 죽여, 죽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유대인들이 그 사실을 듣고 또 그 사실을 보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 왕은 더욱 담대히 그 당시 사도들 가운데 최고 우두머리격이었던 이 베드로마저 죽여가지고는 유대인들의 마음을 확실하게 나의, 나의 사람들로 이렇게 사로잡아 버리고자 하는 그런 잘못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 삼 절인데요. 우리 함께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이처럼 야고보 사도를 죽인 다음에는 사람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는 이제 베드로마저도 죽이면 사람들이 더 기뻐하겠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오늘 보면 삼 절을 보시면 이때가 마침 어떤 절기라고요?
무교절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무교절은 유월절에 이어서 칠 일을 지키는 절기인데, 유월절이라고 한 것이 애굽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라고 한다면, 이 무교절이라고 하는 것은 애굽에서 탈출할 때 이 누룩이 없던 무교병을 먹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인데, 이 기간 중에는 사람을 체포한다든지 또 구금을 한다든지 뭐 재판을 한다든지 뭐 지금처럼 처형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헤롯이 베드로를 잡아서 바로 죽이고 싶었지만 처형할 수는 없고 칠 일을 기다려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 거예요. 근데 혹시라도 탈옥할지 모르니까 철저히 베드로를 감시해야겠다라고 해가지고 그 내용이 사 절에 나와 있는데, 어떻게 감시를 했냐면 우리 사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사 절 말씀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이처럼 헤롯 왕이 어떤 조치를 취하게 되냐면, 이제는 네 명이 한 조를 이루어서 네 패에게 맡겨졌다. 곧 열여섯 명이 네 개 조를 이루어서 이 베드로를 끊임없이 감시를 했던 거예요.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할 아무런 힘도 사람도 물질도 없는 이 교회는 어떻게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들이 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들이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였다는 거예요. 기도. 그렇다면 교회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도대체 어떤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었을까? 우리가 읽은 본문은 아니지만 이어지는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제가 좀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눈으로 한번 보세요. 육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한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이 베드로가 풀려나는 장면입니다. 이들이 베드로를 죽이기 위해서 얼마나 네 명이 네 조씩 짝을 이루어서 철동같이 감시를 하고 있었나요?
분명 풀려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세상의 권세자가 헤롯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지방을 다스리는 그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마음을 굳게 다짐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권세로부터 교회는 굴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안타까운 상황, 굴욕적인 상황에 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차례차례 그 모든 굴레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풀어내 주시잖아요. 먼저는 쇠사슬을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묶고 있던 것들이 풀려지고, 그 다음에는 옥문이 풀리고, 그 다음에는 옥에서 밖으로 나가는 대문이 풀리고, 베드로가 걸어가는 그 모든 길이 마치 자동문이 열리듯이, 내가 걸어갈 때마다 자동문이 이렇게 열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을 막고 있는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문제들이 걸어갈 때마다 풀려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황홀한 경험을 베드로가 했던 것입니까? 근데 어느 순간에 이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게 풀려나서 해방의 자리에 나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길이 이렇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사슬에 묶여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와 죽음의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우울의 감정들, 염려와 걱정의 마음들, 낙심의 마음들, 뭐 질병의 문제라든지 관계의 문제라든지 물질의 문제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자동문이 풀리듯, 자동문이 열리듯이 하나씩 풀리는 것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풀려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밤 기도하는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로 말미암아 풀려질 것을 믿습니다. 결국 이러한 일이 가능하게 된 것은 예루살렘 교회가 한마음으로 중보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윌리엄 템플이라는 영국의 성공회 주교가 기도에 대해 이런 말을 했는데요. 기도하면 우연한 일들이 일어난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우연이라고 하는 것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우연이라고 하는 것도 기도해야 일어나는 거예요. 오래전에 어느 책에서 읽은 내용인데요. 매사추세츠의 한 용접공이 도시에서 십 마일가량 떨어진 곳에서 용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같이 일하던 사람들이 다 가버리고 혼자 남아서 부지런히 용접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흙이 무너져 내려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묻혀버렸습니다. 다행히 산소 용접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숨은 간신히 쉴 수 있었거든요. 사방의 압력으로 코피가 터지고 눈이 뒤집혀지고 심장이 답답해지는데 해가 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십 마일이나 떨어진 외딴 곳이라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 용접공은 평소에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누군가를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다가 의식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의 친구인 트럭 운전사가 몇 마일 밖에서 일하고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그 친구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왜 갑자기 그때? 그 친구가 생각이 나서 그가 일하던 곳으로 가보니까 흙이 무너져 있고, 그리고 살펴보니까 손이 나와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 친구를 구출해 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하면 사람들은 우연이 아니냐고 말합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우연한 일이 자주 일어나는 것일까요? 반면에 기도하지 않으면 그 우연조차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오늘날에도 일어납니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베드로와 같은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믿음을 드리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길을 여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으시길 축원을 드립니다. 이렇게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주님을 만나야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면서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십이 절을 보시면 베드로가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기도하고 있는 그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기적은 일어나는 거예요. 어디선가에서 기적은 일어나는 거예요. 분명 우리가 상황을 보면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내십니다. 기도하고 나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염려와 두려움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결과에 연연하지 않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염려를 맡겼다는 것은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하면 결과로부터 자유를 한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이 되지 않아도 불만이 없어야 합니다. 내가 이런 결과를 원하든 저런 결과를 원하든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것 자체가 능력인 줄로 깨달으시길 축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것이 기도 응답을 받는 것을 능력이라고 생각하세요. 마치 내가 원하는 기도 응답을 받으면 내가 더 하나님과 친밀한 것 같고 내 기도에 능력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합니다. 근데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기도하는 것 자체가 능력입니다. 절대로 내가 원하는 응답을 받았다고 해서 능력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제 인생을 이렇게 돌아봐도 제가 원하는 대로 기도 응답이 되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한 경험들이 여러 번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 제가 목회자가 아마 되지 않았을 겁니다. 정말 그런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거든요. 또 반대로 내가 정말 싫고 원하지 않는 응답을 받았지만 그 응답이 내 인생의 보배로운 시간이 되고 가장 귀한 만남의 축복을 열어주는 그런 경험을 주기도 하는 거예요. 내 인생을 돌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 모든 것이 기도하는 자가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다른 어떤 일보다 기도할 수 있다는 것, 무슨 일을 하든지 기도로 시작하고 또 기도로 승리하고 기도로 축복하는 것이 바로 능력입니다. 기도 응답의 결과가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응답하시는 것이, 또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기도의 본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본문이 사도행전 십이 장인데, 우리가 사도행전을 크게 이 두 부분으로 나눠보면 예루살렘 교회와 베드로가 중심이 되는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내용이 있고요. 또 안디옥 교회와 바울이 중심이 되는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사도행전 십이 장을 바울을 통해 본격적인 선교가 시작되는 그 십삼 장 바로 앞장에 이렇게 배치를 해 놓았을까요? 왜냐하면 이들이 앞으로 선교지로 나아가 죽음을 넘어서는 선교를 시작할 텐데 이 기도에 대한 능력을 체험해야 되잖아요. 믿음이 있어야 확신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채찍도 맞아야 되고 감옥도 가야 되고 또 목숨까지도 걸어야 하고, 그때 이들이 전심으로 중보기도 했더니 풀려날 수 없던 베드로가, 모든 사망 권세에 묶여 있어서 절대로 풀려날 수 없던 베드로가 마치 자동문이 열리듯이 그 풀려나는 그런 기적을 경험했을 때 이제는 이들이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군사로서 앞으로 나아갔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현존을 체험하면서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하늘의 비밀을 여러분 각자 이 밤에 모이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나라가 어렵다고 하지 말고 기도의 자리에 서 있어야 됩니다. 교회가 이런 문제가 있어, 저런 문제가 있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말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정을 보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또한 이 나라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놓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녀들을 놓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지금 어떠한 그 세미한 음성조차도 구체적으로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여러분이 너무나 소중한 것이고, 지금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자리인 줄로 깨달으시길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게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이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